제가 애정하는 딱 진짜 이거 진짜 제 파우치 가방이거든요. 요 파우치면 홀리 얼굴 만들 수 있거든요. 그 약간 트러블 많으신, 갑자기 베이스 되나요? 트러블 많으신 분들은 요거 홀리카홀리카 카드가 있어. 하드. 하드 쿠션인데 여기 약간 일단 약간 이거 보이세요? 아 여기 나 약간 트러블 난데 약간?
어, 완전 커버되네. 오.
좋다니까. 그리고 약간 요 광채 쿠션 있어요. 클리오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킬이야 진짜. 저는 약간 클리오랑 잘, 잘 맞아요.
원래 이거 클리오에서 킬도 나왔었잖아요. 킬 제품 자체가. 오.
어머니들 지금 구매하시면요. 홀리를 홈쇼핑으로. 이거 너무 좋아. 반짝반짝거리죠?
응, 너무 예쁘다.
저 이거 짱 잘 맞아요. 그리고 요즘에 이건 구월달에 아마 구월달에 출시된 이거 한스킨 건데 안 되면 어떡하지? <laughs> 그리고 약간 이미 보송보송하게 발리는 파데랄까?
저 한번 발라봐도 돼요?
네.
뭘로 발라볼까요?
이거 뜯은 지 얼마 안 됐어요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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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로? 아니면
근데 광채가 너무 좋은데.
뭘로 발라볼까요? 얘로? 많이 쓰셨네. <laughs> 잘 안 나오네. <laughs> 꾹꾹 눌러야 되네.
그쵸?
음. 난 또 이렇게 그게 이렇게 조금 안 바르고 이렇게 꼼꼼하게 다 바른다. 정신병이야, 이거.
<laughs> 나, 저 봐.
<laughs>
<laughs>
다 발라야 돼. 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다 반쪽만 발랐어요. 너무 장난 아니죠, 이거.
좋죠?
음, 너무 좋은데.
광채 너무 좋아요. 근데 얇게 바르고 싶은 사람은 조금 안 좋아할 수도 있어.
봐봐, 이거. 음, 이거 좋은데, 난?
많이 발라. 양 조절은 너가 하면 되니까.
어머, 이거 좋다.
정말, 그러니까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제 이런 이미지 엄청 좋아하거든요.
응.
근데 약간 청마 분들이 어디서 저 버릇없는 걸 데려왔냐고. <laughs>
<laughs> 전혀 그런 분들 안 계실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솔직한 얘기하는 거 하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.
너무 착해요.
<laughs> 난 개인적으로 홀리 너무 좋아. 너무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솔직하고.
그러니까 덜 솔직해야 돼.
그리고 오늘 샵에 갔는데 우리 그 헤어하는 선생님이 호들갑을 떨면서 내려오는 거야. 내려오더니 자기 악수를 했대. 누구길래 샵에 연예인 진짜 많잖아요. 그냥 그렇게 호들갑 떨는 애가 아닌데 악수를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누구 누구 했더니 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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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갖고 셀럽 위에 셀럽인 것 같아요.
어때요? 머리 예쁘죠?
너무 좋아요.
분수로 가세요.
<laughs> 진짜 좋아하더라고. 샵에
요거 무조건 띄워달라거든요.
물렸다가 갔어. 보려고.
진짜 다 바르시네. <laughs>
어, 나 이거 정신병 다 발라야 돼.
저는 뭐 테스트 해보면 이렇게 볼 한 자국 바르고 퇴근도 해요. <laughs> 저는 요즘 블러셔는 딱 하나 가졌습니다. 얘 잘 쓰거든요. 이런 형광주황 있죠? 제가 피부 하얗게 하고 이런 형광주황 바르면 얘가 좀 독특해 보이더라고요.
예뻐 보일 것 같은데?
클라뷰 어반 펄세이션 내추럴 파우더 블러셔 이 호 소프트 피치. 제품명 쓰는 피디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 번씩 읽어줘야 돼요.
역시.
이렇게 뒤로 이렇게.
죄송해요. 제가 죄송해요. 나 지만 봐. 뭐지? 이러면서.
그리고 이거는 원장님한테 물어보고 싶었어요.
아, 테스트 좀 잘해.
이게 릿지 투거든요? 릿지 투거든요? 근데 이거 제 채널에서도 안 말했는데.
어. 오. 그럼 오늘 청담동 마녀에서
릿지 투인데 한번 원장님 발라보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예요.
블러셔.
핑크 버전? 좀 약간 오렌지 버전.
너 뭐 해볼까요?
원장님 약간 핑크 버전 좋아해요. 이게 제가 왜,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두 개가 한 곳에 들어가요. 이런 데에다가.
응, 어, 어, 어. 네.
그래서 이거를 이게 약간 신기해요, 지금. 뭐라 해야 되지? 아, 이렇게 잘 펴발라줘요.
손으로 바를 수 있는 거예요?
펄도 있어요. 펄도 있어요.
나 이거를 내 방식대로 써봐도 돼요?
네. 이게 브러쉬로도 잘 발리고 손으로도 잘 발라요.
응. 이거를 이렇게 바르고.
조금 촉촉해. 근데 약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모두한테 어울릴 만한 컬러 만들고 싶어.
그러니까 너무 예쁜데? 일단 이렇게 약간 바르고. 그리고 얘는 나 이거 하면 좋겠다. 살짝 외국인 펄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이렇게, 네, 요거로 가고 싶네.
<laughs> 바로 그겁니다. 바로입니다. 완전 데일리. 음!
또 잘 어울려요. 나 요즘 블러셔 하잖아, 또. 옛날에 블러셔 안 했었는데 요즘 블러셔 하는 여자예요.
아이린 이후로.
아이린 이후로. 아이린 메이크업 이후로 블러셔 좋아서 블러셔.
<laughs> 블러셔 하고 안 하고 또 탁 다르거든요.
아, 또 다 해야 돼. 아, 정신병 이게 다 해야 돼, 이렇게. <laughs> 하면 양쪽 너무 좋아요.
어때요, 원장님?
너무 예뻐요. 진짜. 나 이거 나 그거 안 있으면 난 너무 좋은데, 이거? 이렇게. 나 이게 되게 필요했거든요. 이게 한국에 많긴 한데 이렇게 펄이 컬러랑 연결되는 게 많이 없을 뿐더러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발색이 많이 없어서 이런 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가볍게. 그래서 광대뼈 위로 이렇게 갔을 때 이게 약간 외국인 메이크업이 되기도, 어, 외국인 메이크업 되기도 하고, 한국 분들 좁은 분들 있죠.
맥쿠금.
좁은 분들한테 이거 쓰면은 되게 이뻐 보이기도 하고, 그 제가 그 레이디스 코드 애슐리 같이 음. 출장 가가지고 이렇게 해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everyday 줬어요.
음, 어, 여기를 다 멋있게.
이거 너무 좋다고. 음, 멋있게.
첫 공개입니다.
<laughs>
시월에 많이 사랑해주세요. 어, 다크서클 어떡해.
시월에 많이 사랑해주세요.
립은요, 오늘 제가 두 개를 가져왔는데, 제가 좀 쨍한, 그러니까 제가 좀 이런 컬러 바르면 형광등 킨 같은 요거 바비 브라운 거. 블러드 오렌지.
우와!
이런 발색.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레드 아니고 오렌지도 아닌 그런 느낌.
저 좋아하는 색이에요.
이거는 그 연예인 김새롬님 있잖아요.
세롬이?
네, 모레아스. 이게 죽음이야.
한번 써봐야겠다.
죽음이야. 미치, 약간 미친 발색.
오!
약간 발색할 때 미쳤어요. 레드 립. 그래서 얼굴 새하얗게 하고 얘 하나 싹 발라주면 엄청 예뻐. 풀 립으로.
오, 예쁜데요? 뭐 발라볼까요? 음.
이거 좀
이거? 오, 되게 무겁는데?
무겁죠? 이걸로 맞으면 죽어요. 오십용이에요. 많이 쨍합니다.
이렇게 쨍한 거 바를 때 바르고, 저는 이렇게 바르고 섞어요.
예쁘다.
맨날 다른 거랑. 이렇게 해갖고 아들 가지고 있는가.
음. 오! 그랑 섞어야겠다.
이렇게 되겠다.
에스쁘아 어, 어디 거죠?
에스, 에스에프 맞는 것 같아.
뭐죠? 이 제품은요, 에스쁘아의 세레나데 컬러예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세레나데.
예쁘죠, 이거?
헉, 겁나 예뻐.
어, 이렇게 섞어서, 예쁘죠, 이거?
헉, 겁나 예뻐.
어, 이렇게 섞어서 같이 바르면 이렇게 진한 것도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고, 안에서 올라오기도 하는데, 이렇게 발라주고 다시 안에, 음, 가볍게 해줘도
나도 빨리 파운데이션 바르고 하고 싶어.
<laughs> 많이 바르고 하는 걸로 써봤네.
원장님 화장하는 거 구경하기. <laughs> 제목이 또 바뀌었습니다. 아까 방판에서. 아, 그 다음에 저는 또 글리터 미친 애잖아요. 글리터 너무 좋아하잖아요. 식스틴 브랜드.
음, 나 몰라, 처음 봐.
서글서글한 펄 있어요. 이게 약간 퍼서 쓰기 좀 힘들어. 약간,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. 쏟으면 이거 파우치에서 요거 하나 쏟기면 이제 그냥 끝나. 그래서 제가 원래 네일, 네일 글리터 바르고 다녀요.
어머.
우리나라는 날 만족할 수 시킬 수 없어.
근데 그나마 보이시죠? 입자.
음.
좀 펴바르기 힘들어, 근데. 입자가 이래요. 아니면 진짜 요즘 데일리 글리터로 홀리카홀리카의 텐저린. 우리나라에서 제 글리터 다 써봤는데 이 글리터 맛집은 홀리카예요.
음.
근데 담당자를 만나봤는데 네일 글리터를 넣는데요.
아.
다 갈아왔어요, 지금. 그리고 이것도 식스틴.
아우, 이거 이쁘다. 이건 내 취향이다.
예쁘죠?
응, 이거 진짜 내 취향인데.
눈 한번 한번 해보죠. 너무 웃겨. 오늘 어디 가셔야 될 것 같은데.
응.
예쁘죠?
음.
확 살아요. 하나 안 하네 아주 달라져.
이건 애교살이죠, 이런 거.
네. 헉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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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
이건 이제 어디 가야 돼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나 이렇게 열심히 메이크업하고 어디 가야 되는데 갈 데도 없고.
자, 홀리 파우치는 끝이 났습니다.
끝이 났는데.
짜란!
<laughs> 짜란! 홀리 파우치로 메이크업 했어요.
<laughs> 저 원장님 파우치로 메이크업 해주세요.